활동을 보면서 여러분이 필요한 검색기 프로그램을 활동 1에서 3까지 했잖아요. 잘 할 수 있는지를 스스로 평가해 보세요. 그리고 활동 4에서 프로그래밍 해봤죠? 하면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을 개선할 점을 나는 찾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또는 아까 주어진 시간 동안 해낸 사람도 있겠죠? 예를 들어 아까 민준이 아까 되돌리기 버튼을 만들었대요, 보니까. 그 다음에 지훈이 아까 보니까 개화시기도 이왕이면 봄, 여름이라고 시각화했더라고요. 혹시 소리 넣은 사람 있어요? 짜자잔 하면서 이런 거? 아, 그런 사람은 없었네. 물론
돌리는 거는
했는데 소리는 맞아요. 소리는 있으면 좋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게 개선할 점이라는 거예요. 좋습니다. 이걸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은 잘한다. 아, 내가 개선하는 건 조금, 그럼 보통 이렇게 평가해 보세요. 스스로를 한번 평가해 보세요. 됐나요? 평가했나요? 네. 영은이 했어요?
네.
오케이. 와, 영은이 그래도 중간 보통은 했네요. 좋습니다. 영은이가 그만큼 잘 따라와줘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음 시간 공부를 예고를 하면서 마칠게요. 자, 우리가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이 풀꽃 도감을 조금 더 오늘 만든 거에 추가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모으겠죠? 그러면 진짜 만들어낼 수 있어요, 프로그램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협업입니다. 협업. 그리고 선생님이 우리 산인초등학교 교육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들어내고 싶은 사람이 뭐냐면 시민과학자입니다. 우리 산인초등학교 목표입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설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노벨상이 나오는 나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한번 말해볼게요. 이 도감을 보세요. 저기 있는 도감 중에 하나 선생님 뽑아왔어요. 여러분들, 이런 도감이 만들어지려면 한 사람의 노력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함께 해야 돼요. 실제 이 도감에도 이렇게 쓰여 있네요. 육서 노린재를 해가지고 몇 년 전에 나온 도감인데 여기 적혀져 있어요. 집단 지성이 이룬 성과를 담다. 생물 동호인 커뮤니티인 네이버 카페, 곤충나라, 식물나라 회원들이 직접 만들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도감은 교수님들이나 전문가가 만든 건 거의 없어요. 다 대부분이 일반인들이 만듭니다. 여러분들이 자라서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고 그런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만들어지는 게 우리나라의 발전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리 남은 시간 오늘 이걸 토대로 우리 산인초 풀꽃 분류도감 프로그램을 다 같이 힘을 합쳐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좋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